방학 1일차입니다. 지금 눈 떠서 방 청소하고 친구랑 피파 몇 판 하다가 커피 한 잔과 운동을 하러 갑니다. Let's go.
이제 운동 끝나고 2시부터 지금 9시까지 유튜브 축구하고 이제 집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후배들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
Hi.
여기 송상고 니거.
예?
축구 선수예요. 여기는 요리사. 한번 인사해 주시죠.
야, 족밥 요리사야.
아, 비속어 안 돼요. 자, 그럼 이제 저는 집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엄마가 봐.
오, 어머니 안녕하세요.
기영이도. 그렇지. 이제 집 가서 다시 찍을게요.
아, 뽕딱 하나?
자, so funny.
하나, 둘, 셋, 넷.
뽕뽕딱딱 뽕딱.